이번 영상은 우리 여행용 캐리어 어, 예, 바퀴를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일이고요. 그 제가 이 제품, 이 니뽀, 뭐 프랑스산 니뽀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어, 구매를 해가지고 한참 여행을 다닐 때 어, 엄청 많이 그 사용을 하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바퀴가, 바퀴가 달, 닳아가지고 소리도 많이 날 뿐더러 또 달다 보니까 그 이 바퀴의 이 표면, 표면이 닳아가지고 어, 반드시 서놔도 이게 짜우뚱 짜우뚱 하는 거예요. 그 안 맞아서. 그래서 이번에 이 캐리어 바퀴를 구매를 했습니다. 네, 어떻게 구매를 하냐면, 원래는 이 바퀴를 감싸고 있는 이 케이스, 바깥 케이스 있죠? 이 브라켓 부분, 요거까지 통째로 나와요. 통째로 나오는데 이걸 구매할 때 요령이 뭐냐면은, 다른 건 몰라도 이 바퀴를 무조건 이 캐리어에서 철거를 해야 되는데, 탈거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이 캐리어가 이게 돼 있죠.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에 있는 이 자크를 내리면은 안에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바퀴가 달려 있는 요 지지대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나사 스크류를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빼내면은 이와 같이, 이와 같이 분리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 분리가 되는데, 이 분리된 것을 빼면은 원래 이렇게 새롭게 구매해서 다시 끼우면 되는데, 저는 조금 방법을 달리해서 이 바퀴가 일반적인 바퀴는 이 포장된 도로나 이런 데 끌고 다니다 보면은 그 아스팔트 종류나 보도블록 이런 데 굴러갈 때 드드드득 하는 소리가 되게 많이 납니다. 그래서 그런 게 이제 다른 사람에게도 민폐가 될 수 있고 좀 시끄러워서 이 바퀴를 저는 바퀴만, 이 브라켓 옆에 케이스 요건 두고 바퀴만 구매를 따로 했어요. 이게 구매를 하려다 보니까 아무거나 그냥 구매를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떼어낸 이 바퀴 안쪽을 보면 이 보신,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이 모델 번호가 써 있습니다. 보이죠? 모델 번호 여기 제이브이, 제이엑스, 제이엑스 이공칠사에 에이 삼십이, 이 모델 번호가 에이 삼십이거든요. 에이 삼십이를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이 에이 삼십이라고 해서 그 똑같은 게 다 아니더라고요. 저도 이게 봤더니 에이 삼십이가 여기에서 여기 이 피스 간의 거리, 여기와 여기의 거리, 그 다음에 이 높이, 이런 게 다 달라요. 에이 삼십이라 하더라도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서부터 요, 이 구간들을 전부 자로 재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맞는 것을 그 사이트 같은 데서 이제 보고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걸 구매를 하게 되면은 그때 구매하기 전에 이제 사이트에 대해서 이 바퀴에 대한 그 치수가 나옵니다. 이 바퀴에 대해 이 폭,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바퀴가 들어가는 케이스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의 이 폭. 근데 바퀴는 우레탄 바퀴인데 이 우레탄 바퀴는 가로의 폭이, 바퀴 폭이 십칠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원래 것보다는 얘가 사이즈는 똑같은데 이 옆에 이, 이, 이 옆에 측면에 여기 지금 보이는, 저는 이제 여기다 와셔를 껴 넣는, 와셔를 넣는데 여기가 원래, 아, 상품에는 요 부분이 똑같이 플라스틱으로 좀 더 나와 있어요. 그렇게 돼서 딱 맞게끔 돼 있는데 이 우레탄 바퀴를 샀더니 우레탄 바퀴는 그냥 요렇게 측면이 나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바퀴만 있고 가운데 베어링만 달려 있는 게 온 거예요. 그래서 좌우 폭을 좀 공간을 줄이기 위해서 양쪽에 와셔를 하나씩 끼우고 이게 나사로 이렇게 체결을 했거든요. 근데 체결을 하기 전에 기존의 것은 이게 이 나사 타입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를 톱 그라인더로 저는 이걸 잘랐어요. 잘라내면은 이 나사 부분이 그 스크, 일반적으로 드라이버라든지 육각렌치를 사용해서 되는 게 아니라 리벳 형식으로 아예 박혀 있는데 그걸 잘라버리고 이 볼트 너트를 뺀 다음에 다시 이 우레탄 바퀴를 끼운 거죠. 그렇게 해서 바퀴 네 개를 이렇게 다 이제 바꿨어요. 그래서 하나를 이렇게 채워봤는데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또 표기가 돼 있어요. 이게 네 개 중에 아무데나 그냥 꼽아서 되는 게 아니라 여기 아까 제가 모델 번호 이렇게 알려드렸죠. 보였죠? 이 모델 번호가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은 있는데 여기 보이, 여기 보인가요? 여기, 여기 제 엄지손가락이 있는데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이 좌측에 일 번, 그죠? 이게 좌우 이런 게 써 있기 때문에 제자리에다가 이걸 맞춰서 꼽아야 됩니다. 자, 한번 보세요. 예를 들어서 이걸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하면은 이렇게 딱 맞아요. 빈틈이 없죠? 빈틈이 없는데 이걸 여기다가 아래쪽에 반대편에다 꼽으면은 이게 안 맞아요. 여기 같은 게 맞는 것 같더라도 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면은 맞는 것 같더라도 뜨죠. 여기 이렇게 안 맞아요.
이 뜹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 것에다 잘 맞춰서 어, 대보고 이렇게 공간이 없이 딱 된 것을 이제 조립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조립을 어떻게 하느냐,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구매를 하게 되면은 이제 이와 같이 여기에 뭐 나사도 들어있고 피스도 들어있긴 한데, 어, 보시면은 먼저 여기, 여기를 원래 아까 여기, 아, 여기가 아니라 여기, 여기였거든요. 여기 아래쪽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려면은 자, 여기에서 여기 밑에 홀, 구멍 홀을 잘 보고 피스를 이렇게 박습니다. 이렇게 일단 하나만 딱 박아 놓을게요. 위에는 아까 제가 하다가 말았었는데 마찬가지 이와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처음에 이제 풀게 되면은 이렇게 와셔가 들어있는 게 있어요. 와셔가 들어가 있는 것은 제가 아까 저번에 풀다 보니까 제일 안쪽이더라고요. 이렇게 안쪽에는 좀 더 어, 힘을 많이 받는 부분이라서 그런지, 바깥쪽으로 힘을 많이 받아서 그런지 이 와셔를 하나 더 채워서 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다음에 반대편도 위에도 하나 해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 아, 이렇게 캄캄해서 잘 보이지도 않네. 아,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위에 요 홀 구멍이 보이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치부를 하면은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이 하게 되면은 이와 같이 바퀴가 이제 이렇게 딱 보시게 되면 이와 같이 딱 맞거든요. 잘.
그러면은 이제 이쪽은 됐어요. 위쪽은 됐으니까 나머지 아래쪽도 똑같이 하시게 되면 됩니다. 그러면 바퀴가 되게 조용하니 잘 구릅니다. 예. 그래서 이게 좀 뻑뻑하다 싶으면 양쪽에 육각노트를 통해서 살짝 풀어주시면 되고, 너무 좀 헐겁다, 이게 바퀴가 좌우로 너무 많이 논다 그러면 좀 더 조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좌우로 와셔가 들어가 있으니까 안 놀죠. 이렇게 얘는 조금 더 놀기 때문에 노는 부분들은 이제 그 육각렌치로 살짝 더 육각 볼트가 있으니까 채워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캐리어의 바퀴를 교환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 캐리어를 바퀴를 이렇게 바꿔 놓으시면은 캐리어가 요즘에 워낙 잘 만들잖아요. 되게 이렇게 부들부들하면서도 파손이 되지. 그 항공사에서 화물 하시는 분들이 이거 막 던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도 깨지지 않게 재질이 너무 좋게 잘 나오는데, 문제는 이제 오래 쓰다 보면 이와 같이 바퀴가 파손이 되거나 이래서 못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 알게 되면은 이 비싼 캐리어 그래도 조금 쓸만한 것들은 이삼십만 원씩 하는데, 이거 그냥 버리지 말고 바퀴만 교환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은 아주 오랫동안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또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계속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캐리어의 바퀴 영상에 대해서 어, 카메라를 찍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